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부자들이 말을 안 해주는 두 가지, 가난하다라는 이유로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부자 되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터와 묘터 좋으면 반드시 부귀를 누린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 사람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운명의 기륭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명당이란 찾기도 굉장히 어렵고 또 구하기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 사람에게 주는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신의 경지에 오르지 못하면 명당을 두고도 볼 수가 없다는 옛말이 그래서 생긴 것이겠지요. 사람의 운에는 집터가 묘터보다 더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조상의 묘터가 집터보다 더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상의 묘터의 기운과 집터의 기운이 사람에게 끼치는 비중은 비슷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렇게 엇갈린 주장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평생 동안 묘터의 명당을 찾으러 다니고, 어떤 사람은 좋은 집터를 찾아서 수없이 이사를 다니고, 어떤 사람은 좋은 묘터와 집터를 함께 찾으러 다니는 사람들을 저는 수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저도 한때 소시적에는 풍수 공부를 하면서 전국에 안 가본 곳이 없을 만큼 많이 답사도 했고 수많은 명당을 찾아서 좋은 길지에다가 많이 이장도 해주기도 했는데요. 이 명당을 찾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는 일입니다. 청호경이나 양택의 최고의 경전인 택경 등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갑자기 청호경 나오니까 좀 어려워지죠. 이 청호경은 한나라의 풍수지리학자 청호가 묘터를 정하는데 정리한 책입니다. 그리고 택경은 가장 오래된 양택 집터를 팔 개를 기준으로서 정리한 풍수 이론서예요. 이 청호경에서 좋은 집터에 집을 짓고 살면서 좋은 묘터에 조상의 유고를 모시면 천지의 신명이 보호하고 자손의 부귀영화가 굳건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즉 집과 묘는 부귀영화의 근원이 된다라는 말씀이니 묘터와 집터가 모두 길한 곳에 터를 내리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이 얘기이지요. 여러분들이 집터를 고를 때에 어, 가격이 좀 싼 것 같아, 여기다 집 지을까? 어, 여기는 교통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여기다 집 지을까? 아, 다른 사람들이 다 여기 집터로 괜찮다라고 하니까 이쪽에 지을까? 이런 식으로 가볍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굳이 최고의 명당이 아닐지라도 꼭 피해야 할 오호와 꼭 챙겨야 할 오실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오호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힘들어지고 빈천해진다는 것입니다. 집은 크지만 사는 사람의 수가 적으면 그게 일호예요. 그래서 큰 집에 사람이 한두 명만 사는 것은 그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니에요. 두 번째 이호는 대문은 굉장히 크나 집안이 작은 집은 흉한 집입니다. 울타리, 즉 담장이 온전하지 않고 허물어져 있으면 흉한데 이것을 삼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담장이 무너지면 그대로 놔두지 마시고 바로바로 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사호는 우물과 부엌이 깨끗하지 않으면 흉한 집인데 이것이 사호이고요. 이 오호는 터와 정원은 넓은데 집이 좁으면 그것이 흉한 집입니다. 오호에 이어서 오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실에 살면 점점 부자가 되고 좋은 직업을 얻어서 크게 출세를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일실은 집은 작은데 사람이 많이 깍깍 차서 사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부귀하다라고 해서 택소인다라고도 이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실이라고 해서 집은 큰데 대문이 상대적으로 작은 경우에는 부귀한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 지을 때 집이 크다라고 해서 지나치게 대문을 크게 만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 세 번째 삼실은 울타리 담장이 온전하고 견고하면은 길하게 되는 거예요. 이 네 번째 사실은 집은 작은데 가축이 많으면 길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양반집이고 평민집이고 어땠습니까? 집안의 가축들을 많이 길렀지요. 뭐 요즘에는 아파트에 살고 그러니까 가축 기르기가 어렵습니다만, 마지막 다섯 번째 오실은 집에 물이 동남쪽으로 흐르는 곳은 매우 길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개의 오실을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 경에는 사람의 부귀 영화는 거주하는 집과 조상의 묘소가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조상이 좋으면 자손도 좋다라는 얘기로서 풍수지리의 동기 감흥론에 의함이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집터가 좋으면은 자손들이 좋은 직업을 갖게 되고 먹고 사는데 넉넉하고 풍요롭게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조상의 자리가 불안정하면 좋은 집에서 나와 나쁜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고, 반대로 조상의 자리가 편안하면 좋은 집을 선택하여 자손들도 편안하고, 조상이 불편하면 자손들도 잘 풀리지 못하고 불길하게 살아간다라는 이 얘기가 되는데요. 조상의 묘터가 좋은 명당이 있고 흉당이 있듯이 사람이 사는 집인 양택도 좋은 곳과 나쁜 곳이 있으니 조상과 자손은 함께 동기 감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기 감흥은 지난 제 영상에 조상이 돕는 징조에서 말씀을 드렸죠. 안 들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찾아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택경에 나온 것을 좀 더 여러분들한테 쉽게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 얘기를 드리면, 첫 번째, 묘소가 흉한데 거주하는 집이 좋으면 자손들은 잘 되고 취직도 잘 되고 성공하지요. 두 번째, 묘소가 좋은데 집터가 나쁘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늘 부족하니까 전전긍긍해요. 세 번째, 묘소와 사는 집 모두가 좋은 길지의 명당에 자리하고 있는 집안은 자손이 번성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게 되는 것이고요. 네 번째, 묘소와 거주지가 모두 다 아주 안 좋은 곳에 자리하게 되면 매사에 일이 꼬여서 일이 안 풀어지고 실패를 자주 하며 타향살이를 하면서 결국은 가족 중에 누군가가 객사를 하게 되고 자손의 대가 끊어지게 되고 이혼을 하게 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죠. 여러분들 부자 되고 싶잖아요. 첫째로 제일 먼저 조상이 노하지 않도록 조상의 묘지부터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집터를 잘 선정해서 좋은 곳에 터를 내리도록 하십시오. 하늘이 돕고 조상이 도와서 지금보다도 더 풍요롭고 넉넉하게 잘 사는 부자가 될 것입니다. 만일 터가 나쁘게 되면요, 무조건 이사를 가려고 하지 말고 비보풍수를 통해 가지고 그곳을 좀 더 좋은 터로 바꿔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이고요. 이야기가 또 더 길어지면은 굉장히 지루해질 테니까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오늘은 집터와 묘터가 좋으면은 반드시 부귀 영화를 누린다라는 동기 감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보은도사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